안녕하세요, 엉클 디제이입니다. 현재 시간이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이거든요. 지금 저는 바르샤바에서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이동하기 위해서 바르샤바 버스 터미널로 지금 도보 이동 중입니다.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 버스로 예약을 했는데 제가 경비를 좀 아껴볼까 하고 숙소를 전부 호스텔로 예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모르는 사람들하고 같이 자는데 이 층 침대인데 제가 일 층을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아 막 이 층 침대가 좀 막 삐그덕삐그덕 이렇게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 층 쓰는 사람이 아 주기적으로 몸을 흔들어 가지고 잠을 잘 못 잤습니다. 새벽 세 시까지 잠을 못 자다가 여기서 이제 졸면은 버스를 놓쳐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예 날을 샜습니다. 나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밤에 가는 버스나 기차를 예약해서 그냥 이동했으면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더 나았을 텐데. 저는 지금 바르샤바에 있는 버스 터미널에 왔고요. 아, 오니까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도착하자마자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우크라이나 분이 오셔가지고 정중하게 여쭤보더라고요. 영어를 하지 못하시는 분인데 번역기 써가지고 다른 나라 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다른 나라 간다 그러니까 폴란드 돈 남은 거 있으면 주고 가라고 정중하게 물어보더라고요. 호주머니 뒤져보니까 동전이 좀 남아, 즈워티 동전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카메라 켜기 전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 찍어가지고 보여드렸어야 했는데 초보 유튜버라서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분위기가 그냥 이런 쓰레기통 뒤지는 사람들도 많고, 뭐 그 사람들이 잘, 뭐 잘못했다기보다 좀 안타깝습니다. 나라가 전쟁으로 인해서 저기 돌아다니시는 분이 계속 지금 쓰레기통을 뒤지고 다니시거든요. 저기 봉지 하나 들고 다니면서 뭐 쓸만한 거 먹을 만한 거 있으면은 저 봉지에다 담아가지고 가시더라고요. 컴퓨터 꺼내야지. 컴퓨터 잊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버스 탑승했고요. 찬방에 가는 게 아니라서 사람들이 가득 차가지고 가는, 가지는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정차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계속 탈 거예요. 가격은 바르샤바에서 비엔나까지 육만 원 정도 지불했고요. 네, 버스 출발했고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이동합니다.
네, 중간에 이렇게 잠깐씩 쓰는데 수트케이스가 누가 훔쳐갈 수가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짐칸 열 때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사람들 다 지키고 있잖아요. 제 거 짐은 깊숙이 안에 있어가지고 뭐 훔쳐갈 걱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빨래만 넣어놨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날씨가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는데 비엔나는 날씨가 맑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열 시간째 버스를 타고 비엔나로 이동 중이고요. 아, 지금 현재 체코와 오스트리아 국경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면서 지금 좀 몽롱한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거의 다 폐인이 됐고요. 바르샤바에서 비엔나까지 가는 도중에 거의 모든 도시에서 정차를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진이 싹 빠지네요, 지금. 저는 지금
Proszę Państwa, mamy kontrolę graniczną. Bardzo proszę o przygotowanie do... Ladies and gentlemen, passport control.
와, 오스트리아에서는 여권 검사를 하네요. 같은 쉥겐이고 같은 이유인데 체코에서 오스트리아 넘어갈 때 여권 검사를 합니다. 그냥 예전에 체코에서 한번 넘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검사한 적이 없었는데 컨테이너 박스 길 중간에 하나 놔두고 같은 이유 국가끼리도 이렇게 검열을 하네요. 처음 겪는 거라. 저는 지금 국경을 지나가지고 오스트리아 진입했습니다. 아우, 내 짐, 아우, 내 빨래들. 아, 여기다 빨래 같이 벌어놨습니다. 총 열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버스 타고 이동했고요. 아, 지금 안전하게 비엔나 도착했습니다. 폴란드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렸는데 다행히도 오스트리아 도착했는데 여기 날씨가 맑네요. 예약한 숙소까지 걸어서 이동해야 되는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그래도 여기는 폴란드 같이 길은 돼 있지 않네요. 동유럽 국가들 가면 뭐 울퉁불퉁하게 길이 많이 돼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길이 좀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 근데 길 되게 잘 돼 있다. 수트케이스 끌고 다니기가 아주 좋습니다. 폴란드하고 체코에서는 길이 이런 식으로 안 돼 있고 인도가 이런 길로 돼 있어 가지고 수트케이스를 끌고 다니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저는 지금 숙소 근처에 다 도착했습니다. 예전에 오스트리아 왔을 때 묵었던 숙소인데 숙소 앞에 좀 유명 전통시장이 있어가지고.
If there's anything you need, we're here twenty-four seven, okay?
Yeah, okay.
And also, this is your locker number.
예전에 여기 왔을 때는 시설이 전부 다 새 거였는데 시간이 흐르니까 많이 이제 좀 오래된 느낌이 나네요. 저는 지금 호스텔에 짐 풀고 지금 밖에 잠깐 나왔습니다. 아, 호스텔 안에 모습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여기 남녀 혼숙인데 아가씨 둘이 씻고 나와서 빤스하고 브라자만 딱 입고 있어가지고 찍지는 못했습니다. 열두 시간 가까이 이동을 해서 뭘 좀 먹어야 되는데 근처에 식당들이 다 문을 닫아가지고 지금 아, 배고파 배고파 뒤지겠다 진짜. 예전에 저 프라하에서 비엔나로 버스 타고 똑같이 이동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아무것도 못 먹고 도착을 했는데 저는 최고의 독일 음식이 도너 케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터키계 독일인들이 만든 케밥인데 도너 케밥이라고. 그게 진짜 맛있어요. 여기 도착하자마자 도너 케밥을 딱 어, 주문하고 이제 나왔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입을 딱 벌렸는데 턱이 빠져버려가지고요. 저 그때 여기 그 식당 주인이 일일구 불러가지고 구급대원이 와서 턱을 좀 맞춰준 적이 한 번 있었어요. 팔 년 전 일인데 아무튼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기 슈니차 집인데 그냥 먹어야겠네요. <laughs> 맛집 찾아다니다가 다 문 닫아가지고. Hello. Uh, can I eat? Can I eat now? Finish? 아, 다 문 닫아, 다 문 닫았어, 다 문 닫았어. 아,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 아, yes, yes. Yes, a lot of onion. I love onion. Yes, yes, yes.
Spicy.
Uh, yes.
바이바이. 이거 육 점 삼 유로, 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물가가 미친 것도 있는데 한국 돈의 가치가 똥값이 돼가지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근데 음료수는 사야 되는데, 아, 편의점까지 다 문 닫아 버리네요. 아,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숙소로 이동하면서 지금 먹고 있는데, 아, 배고, 배가 고파서 그런지 더 맛있네. 아, 이것도 앉아서 먹어야겠다. 저는 지금 이제 급하게 허겁지겁 걸어다니면서 밥을 먹었습니다. 아, 지금 숙소에 들어왔고 이제 좀 푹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이제 일어났습니다. 아, 이제 씻었습니다. 마트에 가가지고 식량을 좀 구매하겠습니다. 사과는 싸네. 여섯 개에 삼천 원? 엄청 싼데? 콜라가 한 캔에 일 점 이오 유로, 천팔백 원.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같은 콜라인데 다 싸네 이거. 아, 네, 뚱뚱하네요. 크네. 아까쯤에 싼 게 있었는데 콜라가. 이거 영 점 육사 유로. 리버 콜라라고, 아, 코카콜라가 아니구나. 리버 콜라라고 돼 있구나. 천 원 정도. 이게 싸네. 두 개 사버렸습니다.
Are you at hostel?
Yes, I'm stay hostel, but yesterday just uh, yeah, nothing open. Just I buy just like this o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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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아, 저는 지금 벨베데레 궁전을 가려고 합니다. 걸어가면은 삼십 분 걸리고 대중교통 이용해서 가면은 이십일 분 걸리더라고요. 구 분 차이밖에 안 나가지고 그냥 걸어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비엔나 아무 거리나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고풍스러운 집들이 보이는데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도 비슷한 양식으로 돼 있는데 베트남은 아 진짜 왜 이렇게 관리를 안 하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습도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계속 곰팡이가 끼고 페인트가 벗겨지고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니까 거기는. 시간이 좀 오래돼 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 벨베데레 궁전 정원에는 그냥 무료로 입장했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안에 정원이 잘 꾸며져 있는데 그냥 여기 비엔나 시민들이 거기서 운동, 운동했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조깅하고 자전거 타고 막 그랬던 걸로 기억나는데 꼭 벨베데레 궁전 안에 들어가서 작품을 보지 않더라도 그 정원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만족했던 기억이 있어요.
앞에 왔고 저 입장하겠습니다. 네. 비엔나 패스라고 박물관들 이렇게 조금 저렴하게 가는 게 있는데 여러 개 묶어서 저는 이번에 오스트리아에서 여기만 가려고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따로 뭐 비엔나 패스를 구매는 안 했습니다. Okay, I need to buy ticket, but I will.
For what? Ah, yeah, you should be taking the upper gallery here.
Yeah, yeah.
One ticket?
Yes.
Mm-hmm. One ticket is twenty euros.
twenty euros.
Mm-hmm. For the upper gallery. How long you stay in, in Vienna?
Uh, just uh, two nights.
Ah, okay.
Yeah.
Mm-hmm.
Thank you.
The way out, it's in this corner.
이십 유로 내고 이거 표 구매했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사실 미술에 그렇게 관심이 없으시면은 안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 꽃들이 활짝 펴 있어 가지고 엄청 이뻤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 거리가 가까운 것 같아도 궁전이 워낙 커서 그러지, 예, 정원 이렇게 다 보면서 저기까지 가려면 시-, 시간이 꽤 걸렸던 걸로 기억납니다. 땀을 좀 흘렸었거든요 그때. 되게 오스트리아 비엔나 오면 쇤브룬 궁전하고 그냥 벨베데레 궁전, 그 다음에 저기 도심에 교회 하나 있거든요. 교회 거기 이렇게 세 군데 이렇게 많이 가죠. 그 다음에 오페라 하우스하고. 쇤브룬 궁전은 예전에 갔었거든요. 규모가 엄청 컸던 걸로 기억나요. 근데 여기 도심하고 조금 떨어져 있어 가지고 도보로는 이동이 불가능하고요. 예, 진짜가 아니네. 공사 중인가 봐요. 천으로 멀리서는 티 안 나게 그림으로 저렇게 해놨네요. 그림으로. 이상하게 이번 여행은 제가 뭐 하려고 하면은 공사 중이고 뭐 행사 중이고 안에 들어왔습니다. 예, 이런 데 오면은 천장을 좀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들어오니까 작품이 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지 가방 앞으로 매라고 하네요. 솔직히 공부 안 하고 오면 몰라요. 이런 거. 그냥 아는 작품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거 보러 왔기 때문에. Yes.
Not allowed to take picture. You can take picture only with the phone. This one is not allowed in exhibition. It's about the Protector.
Uh, without this one? Ah, okay.
Yes, yes, you can take yes without.
벨베데레 궁전 어, 안에 들어가서 작품들 봤고요. 얼떨결에 티비에서 봤던 작품들 원본들이 있더라고요. 뭐 나폴레옹 나를 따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림 이름 모르겠어요. 뭐 무슨 뭔 전투각인데 벨기에에서 했던 거. 그 다음에 뭐 키스하고 눈에 익은 작품들이 몇 작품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미술에 그렇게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지나치면서 이렇게 흘려봤습니다. 안에 이제 영상으로 좀 담아 보려고 했는데 안전요원들이 음 이렇게 고프로 같은 카메라는 가지고 못 들어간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촬영은 하지 못했습니다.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는 거 가지고는 뭐라고 안 하더라고요. 인증샷 같이 그렇게 사진 몇 장 남겼고, 솔직히 두 번은 못 오겠어요. 근데 유명한 작품의 원본이 있는 데라 어, 한 번쯤 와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오늘 엉클디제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뭔가 좀 아쉽네요. 뭔가 좀 빠뜨려 본 것 같은 영상에. 그래도 더욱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발 제발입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